올해로 29회째를 맞는 봉화 송이축제가 개막했습니다. 역대급 고온에 올해도 송이 구경하기가 힘들 거란 우려가 컸지만 지난달 중순 이후 비가 넉넉히 내리며 송이버섯 생산이 오히려 늘었는데요. 축제에선 조선시대 봉화 출신 청백리 성이성을 모델로 한 춘향전의 주인공 이몽룡을 선발하는 대회가 처음으로 열려 관심을 모읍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송이버섯 판매장마다 손님이 모여듭니다. 모양 좋은 최상품부터 등외품까지 진한 송이향이 진동합니다.
16만 원 그러는데 만 원 빼주는데 15만 원 주고 샀어요. 원래 맛도 못 봤거든요. 비싸가지고. 그전에 처음에만 나왔는데 100만 원 넘다고 이래가지고. 그래 오늘 축제 와가지고 딱 보기 좋아서 이거 한 아들하고 같이 나눠 볼라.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좀 많이 싸진 것 같습니다. 명성이 좀 많이 알려져 있고 좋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에 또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겠냐.
추석 전 강원도 양양에서 1등품 1kg에 161만 원을 호가하던 송이값도 물량이 크게 늘면서 많이 내려갔습니다.
작년 되면은 송이양이 많이 늘었습니다. 전국 최고고 가격도 좋으니까 많이 오시면은 아주 저렴하게 공급해 드릴 테니까 많이 좀 찾아주세요.
축제 첫날 봉화산림조합에서 공판된 송이버섯 가격은 킬로그램당 1등품 52만 1,900원, 2등품 42만 1,900원, 상대적으로 저렴한 등외품은 12만 1,000원이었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송이가 빨리 퍼지기 때문에 지금이 가장 질 좋은 송이를 맛볼 수 있는 적기입니다.
송이와 가장 궁합이 잘 맞는 것이 라면입니다. 우리 지역에 오시면 송이라면 꼭 잡숴보시고 또 봉화 한약우와 송이를 같이 한번 구워 잡숴보시기를.
축제에선 200년 전통을 자랑하는 삼계 줄다리기를 비롯해 다양한 문화 행사도 열립니다. 특히 고전소설 춘향전의 주인공 이몽룡의 실존 인물이 봉화 출신 청백리 성이성이라는 점에 착안해 현대판 이몽룡을 선발하는 대회가 올해 처음으로 열립니다.
이도령의 실존 인물인 성이성은 봉화 사람으로 바로 이곳 개서당 종택에서 자랐습니다. 그의 청렴한 선비 정신을 기리고 계승하기 위해서 이번에 이몽룡 선발 대회를.
축제 마지막 날인 오는 18일 초대 이몽룡을 선발할 계획인데 이 자리에는 올해 남원의 춘향이 선발대회 진수상자가 찾아와 춘향과 이몽룡의 만남이 성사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